친절한 매장에 와야 합니다. 깎아주면 친절한 거죠. <laughs> 첼시 마켓에 왔습니다. 그 전에 티모바일을 가가지고 심카드 확인을 좀 해보려고요. 여기는 티모바일인데 확실히 AT&T보다 싼 것 같아요. 심카드 포함해서 54.44달러에 10기가, 그리고 전화랑 문자는 무제한, 그리고 완전 무제한 하려면 65달러인가? 아, 75달러인가? 그렇고, 근데 좋은 거는 심카드 가격이 포함되어 있어요. 30달러짜리도 있는데 2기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기가 다 쓰면 4G에서 2G로 넘어가고. 고민됩니다. 많이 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6기가까지. 아, 고민돼. 그리고 이 30달러짜리는 한 달이 아니라 3주밖에 안 돼요. 3주. 그러니까 짧게 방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시끄러워. 저는 드디어 심카드를 삽니다. 사실 심카드를 25달러나 주고 사기가 좀 그랬거든요. 그리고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근데 지금 여기선 5달러에 가능해요. 베스트바이에서는 10달러였고, 그래서 왜 이렇게 다르냐 했더니 이렇게 정식 매장은 5달러이고 다른 데는 좀 비싸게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처음에 갔었던 곳도 AT&T라고 딱 써 있었거든요. 이렇게 지도 보여주니까 정식 매장이 아니고 이제 official하지 않은 곳이라고 그럽니다. 꼭 official 매장을 찾길 바래요. Can I take picture of you?
Yeah, of course.
Hi. 이분이 지금 해주실 겁니다. <laughs> Other.
Hey, yes. Artie McFly. Tell him, Artie McFly.
<laughs> What is that?
That's my name.
어디미플라. 아, 어디미플라. 아, not other.
Yeah. This is my real name. This is my industry name.
아. 너무 돈을 따지는 건가 싶었는데 20달러나 아낄 수 있었으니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정보도 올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 좋죠. <laughs> 그리고 매우 매우 친절해요. 제가 AT&T를 선택한 이유는 티모바일이 굉장히 느리다는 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AT&T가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AT&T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뉴욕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게 AT&T, 그리고 스프린트, 그리고 버라이즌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번호까지 고를 수 있게 해줘요. 근데 딱히 좋은 번호는 없어 보이는데 이거? 야. 지금 심지어 매니저님이 코드까지 이용해줘가지고 심카드 5달러도 안 냈어요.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친절한 매장에 와야 합니다. 깎아주면 친절한 거죠. <laughs> 저는 한 달이 지나서 또 인터넷을 사러 왔습니다. 이번엔 쿨하게 unlimited로 65달러예요. 여기 매장이 세상에서 제일 친절하고 심카드도 할인해줘요.
여기 AT&T 왔는데 제가 아는 건 30달러였거든요. 얼마니? 심카드 비용 따로 해서 25달러입니다. 다른 곳을 알아보려고요. Thank you.